1181번입니다. 다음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마름모 A, B, C, D 하고 자, 요놈이 있었어. 그랬을 때 P에서 마름모 위에 한 점까지 거리의 최소하고 최대를 구해야 됩니다. 자, 그럼 마름모 위의 점에서 가장 가까울 때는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서 이쯤에 있을 때가 제일 가깝겠죠. 그 다음 제일 멀 때는 이 점을 지날 때 아니면 이 점을 지날 때인데 이건 한번 구해봅시다. 물론 딱 봐도 A에서 제일 멀리 떨어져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다 구해볼게. 먼저 제일 가까울 때 이 직선을 구해 주셔야 되겠죠. 이 직선은 y는 기울기가 얼마야? 기울기가 2 증가할 때 1 감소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그리고 y절편이 1입니다. 2를 다 곱해주시면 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죠. 그래서 x 플러스 2y 마이너스 2는 0이다. 이렇게 나와. 그래서 2,2하고의 거리를 볼 겁니다. 최소값을 m이라고 할게. 그러면 루트 5분의 절대값 2 집어넣고 2 집어넣으시면 얘는 얼마야? 4가 나오겠죠? 그래서 유리화 하시면 5분의 4 루트 5가 최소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길이 구한 겁니다. 그 다음에 제일 멀 때는 자, 이렇게 A하고 거리이거나 아니면 여기 B하고 거리, 얘네들이 제일 멀죠? 그러면 먼저 2,2하고 누구하고의 거리 볼 거야? 2,2하고 마이너스 2,0하고의 거리를 보겠습니다. 그럼 거리를 봤더니 루트 4, 4, 16, 2는 4. 루트 20이니까 2 루트 5가 될 거고 0, 마이너스 1하고의 거리도 봅시다. 0, 마이너스 1. 그럼 얘는 루트 2는 4, 3, 3은 9, 루트 13이죠? 딱 봐도 얘가 더 크죠? 그래서 얘를 최대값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얘는 대문자 M이라고 볼게. 최소값, 최대값은 그냥 따로 구해주는 거네. 그러니까 최소값은 정답이 뭐죠? 5분의 4 루트 5. 최대값은 2 루트 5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죠. 1182번입니다. 각 B는 90도야. 90도고 AB의 길이가 6이고, 자, 6이고 BC의 길이는 4입니다. 너는 4야. 자, 그리고 BC를 3대1로 외분하는 점. 그러니까 여기가 3이라면 여기는 1이 되는 거죠. 3K, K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이만큼은 2K라고 볼 수 있는 거야. 그럼 2K가 4니까 K값이 2죠. 그러니까 너는 그냥 길이가 얼마라고 보시면 돼. 요만큼의 거리가 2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지우겠습니다. 자, 그리고 AC하고, 여기는 중점입니다. 그러니까 요만큼이 3이 되는 거고 여기도 3이 되는 거고. 자, 그랬을 때 얘네들의 교점을 N이라고 했어.
나는 CLN의 넓이를 S라고 하자. CLN. 요놈의 넓이를 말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거기다가 100배를 하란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좌표축을 설정을 해놓는 게 좋겠죠. 얘를 X축이라고 하겠습니다. 너를 Y축이라고 할게. 그러니까 B를 원점으로 본 겁니다. 그러면 이 C의 좌표는 4,0이 되는 거고 L의 좌표는 2,가 아니라 6,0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M의 좌표는 0,3이 되는 거고 A의 좌표는 0,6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 N값만 찾아주시면 그냥 넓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너는 어떤 직선? 이 직선하고 요 직선의 교점이죠. 그래서 먼저 얘부터 찾을 겁니다. 자, 얘는 기울기가 누구야? 0,3하고 6,0 보는 거야. 6 증가할 때 3 감소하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그리고 얘는 y절편이 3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 만드시면 되고, 그럼 얘도 한번 찾아봅시다. 얘는 어딜 지나? 0,6하고 4,0을 지나는 거야. 기울기가 얼마죠? 4 증가할 때 6 감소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y는 마이너스 2분의 3x의 y절편 6입니다. 교점 찾아야 되니까 얘네 둘을 연립해 줄 거야. 얘네 둘이 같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3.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x가 넘기시면 마이너스 3이고, 그래서 x값이 3 하나 나올 거고, 그래서 여기다가 3을 집어넣어 주시면 그때 y값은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2분의 9 플러스 6이니까 6은 2분의 12죠. 2분의 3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좌표 찾았어. 3, 2분의 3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그냥 쉽게 나오죠. 왜? 밑변이 2라는 거 우리가 그냥 알고 있으니까. 높이는 누구니? 이 높이는 이 n의 y좌표죠. 그러니까 넓이가 2 곱하기 2분의 3 곱하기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해서 너는 2분의 3이 나옵니다. 근데 나는 누굴 구하는 거야? 100s를 구하는 거야. 여기다가 100을 곱해주세요. 그러면 약분돼서 정답이 얼마니? 150이 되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1183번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폭이 20인 도로가 수직으로 만나고 있어. 그랬을 때 이 건물의 한 지점 A에 있는 이 사람이 B 지점에 있는 사람을 보기 위하여 움직일 때 그 최단 거리를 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자, 그러면 자, 내가 이 B를 봐야 되는데 이 지금 건물에 가려져 있어가지고 이 건물 때문에 보이지가 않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디까지 나와줘야 보일까?
B에서 이 건물의 모서리를 쭉 이어보세요. 그러면 A가 여기까지 나오면 이제 B가 보이기 시작할 거란 말이야. B 지점에서 이 사람이 보일 거라고. 이해 가셨죠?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한 점을 원점으로 설정을 할 겁니다. 나는 이 점을 원점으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림이 자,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원점이고 건물이 현재 어떻게 있는 상태냐면 이렇게 건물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A라는 점은 여기서 밑으로 20만큼 내려온 이 지점에 있는 거야. 그러면 너를 0, 마이너스 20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B라는 점은 자, 도로의 폭은 20이고 여기서 40만큼, 그다음에 요 위로 20만큼 여기에 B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A가 어떻게 움직여줘야 돼? A가 이렇게 쭉 그었을 때 여기까지 나와줘야 되는 거죠. 나는 이 길이를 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요 길이. 그럼 먼저 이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볼 거야. 너는 40 증가할 때, 자, 여기는 20입니다. 기울기가 2분의 1이니까 y는 2분의 1 x죠. 그래서 얘를 바꿀 거야. 1을 곱해서 2y는 x고 x-2y는 0이다. 자, 이 길이는 이제 어떻게 구하면 돼? 이 A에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시면 되죠. 0, 마이너스 20에서부터 거리는 루트 5분의 0 집어넣고 마이너스 20 집어넣었으니까 40이 될 거고, 유리화 하시면 5분의 40 루트 5죠? 그래서 8 루트 5가 정답이 될 겁니다. 최단거리 8 루트 5입니다. 1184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60도를 이루는 두 직선도로 L1, L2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A 지점에서 만나고 있대. A 지점에서 도로 L1을 따라서 8km 떨어진 지점에 B가 있다는 얘기고, 여기서 수직으로 4km 떨어진 지점에 공원 P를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공원에서 도로 L2를 연결하는 도로를 만들려고 하는데, 공원에서 이 도로 L2에 이르는 거리가 최소가 되도록 도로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 도로를 만든다는 얘기야. 이 길이가 최소가 되게. 그랬을 때 이 도로의 길이, 얘를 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 점을 원점으로 설정을 해서 좌표축을 하나 만들 거란 말이야. 이렇게. 자, 이 점이 5입니다. 뭐 A이면서 5라고 생각하세요. 여기서 8만큼 떨어진 지점에 B를 만들 겁니다. 8,0이야. 그리고 여기서 위로 4만큼 올라왔습니다. 너가 P인데 8,4야. 그리고 여기서부터 지금 누구까지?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지금 60도가 되게. 얘가 L2거든? 난 누구를 구하는 게 목적? 이 길이를 구하는 것이 목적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L2라는 놈의 방정식을 좀 구해보고 싶은데, 자, 여기가 60도잖아. X축의 양의 방향하고 이루는 각이 60도입니다. 그럼 요놈의 기울기는 탄젠트 60도죠. 탄젠트 60도는 중학교 때 배웠죠. 루트 3입니다. 그래서 너는 y는 루트 3x 이렇게 나와. 넘겨주시면 루트 3x 마이너스 y는 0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얘하고 얘 사이에 그냥 거리를 구하시면 돼. 거리는 2분의 8 루트 3 빼기 4의 절대값인데 8 루트 3이 4보단 더 크죠? 그러니까 절대값은 그냥 없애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2로 나눠주시면 4 루트 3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 a 값이 4란 얘기고 b 값은 마이너스 2란 얘기네. 둘을 더하래. 그래서 정답은 2가 될 겁니다. 쉽죠? 1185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입니다. 너가 2입니다. 그럼 뭐 너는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1이 되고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A가 이 선분 MN 위로 올라와야 된대. 이렇게 접은 겁니다. 그랬을 때 이 A가 만나는 점을 A'라고 하자. 너를 A'라고 하자. 그랬을 때 이 A하고 A' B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나는 이 직선하고 요 A하고의 거리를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얘도 마찬가지 좌표축을 좀 설정을 해볼 텐데 이 A라는 것을 원점으로 보겠습니다. 여기가 X축이 되는 거고, 자, 여기가 Y축이 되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이렇게 걷어 올렸잖아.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걷어 올렸기 때문에 이 각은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만큼의 길이가 2면, 요만큼의 거리가 2면 당연히 너도 2가 되는 거죠. 됐죠? 그리고 요놈의 좌표는 현재 2,0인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직각이니까 2대 1이야. 그럼 당연히 너는 루트 3이 되겠죠. 2대 1대 루트 3이니까. 그럼 나는 이 직선의 기울기가 바로 나온 겁니다. 자, 얘는 1 증가할 때 루트 3만큼 감소하기 때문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3이야. 그리고 어딜 지나? 2,0을 지나잖아. x 빼기 2. 그래서 위에다 좀 정리를 해보면 y는 마이너스 루트 3x 플러스 2 루트 3 이렇게 나올 거고, 다 넘겨주시면 루트 3x 플러스 y 마이너스 2 루트 3 너가 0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얘하고 a하고의 거리를 구해야 돼. A는 선생님이 원점으로 설정을 했죠? 그러니까 원점하고 얘하고의 거리를 구하시면 됩니다. 해보시면 루트 제곱 제곱해서 더하시면 얘는 그냥 2죠. 0 집어넣고 0 집어넣으면 절대값 마이너스 2 루트 3이 되겠네. 2로 약분하시면 루트 3이 정답이 될 겁니다. 자, 정답은 루트 3입니다.
1186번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6루트 2야. 너가 6루트 2입니다. 이렇게. 자, 그랬을 때 AB하고 AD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이다. 그러니까 너가 2대 1이 되는 거고, 그럼 이 길이는 2루트 2가 되겠죠? 여기는 4루트 2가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F도 똑같죠? 자, 그런 상태에서 지금 얘네들을 접는 선으로 해서, 자, EC를 접는 선으로 하고 FC를 접는 선으로 해서 얘를 접었어. 그래서 점 D가 옮겨지는 점을 D', 그 다음에 B가 옮겨지는 점이 B'이고 D가 옮겨지는 점이 D'입니다. 그래서 B'에서 AE에다가 수선의 발을 쭉 내렸습니다. 그 점이 G죠. 수선의 발을 내린 게. 그리고 D'에서 AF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했어. 자, 여기에서 여기에다 쭉 내린 수선의 발, 너를 H라고 했고, 그랬을 때 이 GH의 중점, 너를 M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GH를 접는 선으로 해서 얘를 접은 거야, 이렇게. 그래서 얘를 A'라고 설정을 한 거죠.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은 이 A'이 이 MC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지가 궁금한 겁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좌표축을 좀 설정해 볼 텐데 그림을 좀 크게 보겠습니다. 자, 좀 크게 볼게. 자, 누구를 원점으로 설정을 할 거냐면 이 C라는 점을 원점으로 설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X축을 이렇게 쭉 그려놓고 여기가 45도, 여기가 45도가 되게 이렇게 설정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 길이가 6루트 2잖아. 한 변의 길이가. 그럼 이 점의 좌표가 사실 바로 나오죠. 얘는 기울기가 1이기 때문에 6, 6이라는 거, 그러니까 D라는 놈은 6,6이 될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지금 요 놈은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 그리고 이 길이가 2루트 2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만큼, 이쪽으로 이만큼 간 거니까 F라는 점도 사실 바로 나오죠. 6에서 2를 빼가지고 4가 될 거고 6에서 위로 이만큼 올라왔잖아. 4,8이 될 겁니다. 난 F라는 점도 찾았어. 그래서 얘를 그대로 접었기 때문에 요 놈을 그대로 접었잖아. 내가 이렇게 거보면 여기가 직각이 될 거고 2등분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D라는 점은 어떤 직선을, 요 직선을, 자, 요 직선 표현할 수 있죠? 얘가 원점입니다. 원점하고 4,8하고의 기울기는 2니까 y는 2x라고 설정할 수 있단 말이야. 이 D라는 점을 이 y는 2x에 대칭한 점을 D'이라고 한 겁니다. 나는 이 D'도 한번 찾아볼 거야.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D'을 A, B라고 설정을 한다면 일단 얘가 2등분 된다라는 조건 하나 하고 여기가 수직이라는 조건 두 가지를 이용을 해서 이 D'의 좌표를 찾아줄 겁니다. 일단 얘네들의 중점, 2등분 된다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중점이 2분의 a 플러스 6, 2분의 b 플러스 6이 되죠. 얘가 어디 위에 있어야 돼? 이 직선 위에 있어야 됩니다. 집어넣었을 때 성립해야 돼. 집어넣어 보시면 자, 얘는 2분의 b 플러스 6이고 x좌표 집어넣으면 2가 곱해지니까 a 플러스 6이 될 겁니다. 그래서 2를 곱하면 b 플러스 6은 2a 플러스 12가 될 거고 정리하면 2a 마이너스 b라는 것이 누가 나와? 마이너스 6이 나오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는 또 뭘 할 거냐면 이 수직이라는 조건, 현재 얘는 기울기가 2잖아. 그러니까 지금 요놈하고 요놈의 기울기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야 되겠죠? 그럼 둘 사이의 기울기는 a 마이너스 6분의 b 마이너스 6이 될 거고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2 곱해주시면 2b 마이너스 12고 얘가 마이너스 a 플러스 6이 되겠죠. 그래서 a 넘겨주시면 a 플러스 2b가 18이 나온다는 것도 알 수 있어. 그래서 이 식하고 이 식을 연립을 해서 a, b를 찾아줄 겁니다. 자, 여기다가 두 배를 할게. 두 배 하면 2a 플러스 4b가 될 거고 36이죠. 위에서 아래를 빼면 마이너스 5b가 마이너스 42입니다. 그럼 b값은 얼마? b값은 5분의 42가 나와. 그래서 5분의 42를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은 어떻게 되니? 아, 좀 지저분하네요. 그쵸? 2a는 5분의 42 넘겨주면 5분의 42 빼기 6입니다. 그럼 너는 5분의 12가 될 거고, 그래서 a 값이 얼마 나와? 2로 약분하면 5분의 6이 나오죠? 너 5분의 6이 나옵니다. 그래서 d의 좌표 찾았어. 얘 지울게. 지우고 d의 좌표가 5분의 6, 5분의 42. 자, 이렇게 나온 상태입니다. 괄호를 좀 다시 이렇게 됐습니까? 자, 지금 얘가 y축이잖아. 요놈이. 나는 이 A'을 어떻게 구할 거냐면 지금 얘도 기울기가 잘 안 보이니까 빨간색으로 이번에는 자, 요놈의 기울기는 1이라는 거 알고 있죠? 그리고 어딜 지나? 요 점을 지납니다. 5분의 6, 5분의 41을 지난단 말이야. 그래서 너는 바로 만들겠습니다. Y는 기울기 1에 x-5분의 6 플러스 5분의 42가 되죠? 그러면 y는 x 전개하면 5분의 36이네. 자, 5분의 36이 될 겁니다. 아, 이 점 좌표 찾았습니다. 이 점 좌표는 뭐죠? 0, 5분의 36이야. 됐습니까? 자, 내가 또 궁금한 건 누구냐면 요 M의 좌표입니다. 이 M의 좌표는 또 뭐냐면 이 A하고 이 A'을 또 2등분 한 게 M이거든. 그럼 A 좌표가 지금 뭔데? 자, 이 한 변의 길이가 지금 6루트 2잖아. 그쵸? 그럼 이 길이는 얼마니? 이 길이는 12가 되죠. 너는 0,12야. 그럼 얘네들의 중점은 어떻게 돼? 아이고, 복잡하다. 이놈의 중점은 요 12하고 5분의 36의 딱 가운데죠. 그래서 12 더하기 5분의 36을 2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그럼 위에 분자가 5분의 60 더하시면 5분의 96이고, 그래서 너는 5분의 48이 나와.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만큼의 길이가 5분의 48이야. 그리고 요만큼의 길이는 5분의 36입니다. 그러면 이만큼의 길이는 5분의 12가 되겠죠. 아, 자, 다시 이제 원래대로 돌아와서 이 MC라는 놈을 이 A'이 몇 대 몇으로 5분의 12 대 5분의 36으로 내분하는구나. 그러면 5 이렇게 지워주시고 12로 나눠주면 1대 3으로 내분하는구나 라는 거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원하는 K값이 3이 되는 겁니다. 거기다가 50배를 하래. 그래서 정답은 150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